안녕하세요. 스윗지니입니다. 오늘은 등산 코스 정하기 문제를 풀어볼게요. 문제 설명을 먼저 살펴보면 엑스엑스산은 엔개의 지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 지점은 일부터 n까지 번호가 붙어 있으며 출입구, 쉼터 혹은 산봉우리입니다. 각 지점은 양방향 통행이 가능한 등산로로 연결되어 있으며 서로 다른 지점을 이동할 때 이 등산로를 이용해야 합니다. 이때 등산로별로 이동하는데 일정 시간이 소요됩니다. 등산 코스는 방문할 지점 번호들을 순서대로 나열하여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 이, 삼, 이, 일으로 표현하는 등산 코스는 일 번 지점에서 출발하여 이 번, 삼 번, 이 번, 일 번 지점을 순서대로 방문한다는 뜻입니다. 등산 코스를 따라 이동하는 중 쉼터 혹은 산봉우리를 방문할 때마다 휴식을 취할 수 있으며 휴식 없이 이동해야 하는 시간 중 가장 긴 시간을 해당 등산 코스의 intensity라고 부르기로 합니다. 당신은 엑스엑스산의 출입구 중 한 곳에서 출발하여 산봉우리 중 한 곳만 방문한 뒤 다시 원래의 출입구로 돌아오는 등산 코스를 정하려고 합니다. 다시 말해 등산 코스에서 출입구는 처음과 끝에 한 번씩, 산봉우리는 한 번만 포함되어야 합니다. 당신은 이러한 규칙을 지키면서 intensity가 최소가 되도록 등산 코스를 정하려고 합니다. 다음은 엑스엑스산의 지점과 등산로를 그림으로 표현한 예시입니다. 위의 예시에서 일, 이, 오, 사, 삼과 같은 등산 코스는 처음 출발한 원래의 출입구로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잘못된 등산 코스입니다. 엑스엑스산의 지점수 n, 각 등산로의 정보를 담은 이차원 정수 배열 paths, 출입구들의 번호가 담긴 정수 배열 gates, 산봉우리들의 번호가 담긴 정수 배열 summits가 매개 변수로 주어집니다. 이때 intensity가 최소가 되는 등산 코스에 포함된 산봉우리 번호와 intensity의 최소값을 차례대로 정수 배열에 담아 리턴하도록 솔루션 함수를 완성해 주세요. intensity가 최소가 되는 등산 코스가 여러 개라면 그중 산봉우리의 번호가 가장 낮은 등산 코스를 선택합니다. 이 문제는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푸는 문제인데요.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이 뭐냐면 그래프에서 하나의 노드에서 나머지 다른 노드까지의 각각의 최단거리를 구하는 알고리즘입니다. 그래서 여기 예시에서 보면 일을 시작점으로 두고 일에서 나머지 노드 이, 삼, 사, 오, 육까지의 최단거리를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으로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해보면 일단 distance를 처, 처음에는 다 무한대로 줍니다. 아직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무한대로 주고 더 작게 계속 업데이트를 해나갈 거예요. 근데 시작 노드는 자기 자신이니까 자기 자신까지의 거리가 영이어서 영으로 업데이트 해주고 이 distance를 더 작은 값으로 업데이트를 하면 그때는 heap에 넣어줍니다. 그래서 heap에 넣을 때 tuple의 순서는 자기 distance를 먼저 넣고 그 다음에 노드 번호를 넣습니다. 그래서 영,일을 넣게 되고 이 heap에서 넣은 다음에 팝하고 이 이웃을 보는데 일의 이웃을 봤을 때 이가 있으니까 이의 distance 값을 보는데 지금 이의 distance 값은 무한대인데 일에서 이를 간다는 거는 일까지의 거리에다가 일에서 이까지의 거리를 더한 거리로 볼 수 있죠. 그래서 일까지의 거리 영에다가 일에서 이까지의 거리 삼을 더해서 영 더하기 삼을 하면 이게 무, 기존에 저장되어 있던 무한대보다 작기 때문에 distance를 삼으로 업데이트 해줍니다. 그리고 업데이트를 했으니까 heap에 넣어주고 그러면 일의 이웃은 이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일은 확인이 끝났고 heap에서 이제는 이를 팝해주고 이의 이웃은 일, 삼, 사, 오가 있는데 이걸 확인해 보면 일은 봤을 때 지금 이미 distance가 영이어서 삼 더하기 삼 하면 값이 기존에 저장된 값이 더 작기 때문에 얘는 업데이트하지 않고 넘어가고 그 다음 삼을 봤을 때 삼의 distance는 지금 무한대인데 이까지의 distance인 삼 더하기 이에서 삼까지의 distance 오를 하면 이게 무한대보다 작기 때문에 삼의 distance를 팔로 업데이트 해주고 업데이트를 했으니까 heap에 넣습니다. 그 다음에 사를 보면 사도 같은 방식으로 삼 더하기 이가 더 작으니까 오로 업데이트하고 heap에 넣습니다. 다음에 오도 같은 방식으로 업데이트를 해서 heap에 넣습니다. 그런 다음에는 이제 다음 heap에서 pop하는 게 사인데 사의 이웃을 보면 이는 이미 이에 저장되어 있는 distance 값이 오 더하기 이보다 작기 때문에 업데이트하지 않고 넘어가고 삼의 경우에도 넘어가고 오의 경우에도 넘어가고 육의 경우에는 무한대기 때문에 오 더하기 일이 더 작아서 업데이트를 해주고 업데이트를 했으니 heap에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heap에서 이제 육,육을 빼고 사를 봤을 때 이웃 사가 이미 저장된 값이 작아서 넘어가고 오도 같으니까 넘어갑니다. 같으면 이미 최소값으로 되어 있다는 거니까 업데이트 할 필요가 없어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오를 보면 오도 똑같이 작아서 넘어가고 넘어가고 넘어가서 팝하고 그 다음에 삼을 팝해보면 삼의 이웃도 이미 저장되어 있는 distance 값이 더 작기 때문에 여기서 끝나서 distance에 이제 각각의 노드들에 대한 일에서부터 각각의 노드들에 대한 최단 거리가 저장이 됩니다. 이게 바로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이에요. 자, 그럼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을 이 문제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기존 다익스트라 알고리즘과 다른 지점을 찾아보면 일단 휴식 없이 이동해야 하는 시간 중 가장 긴 시간. 여기서는 거리를 다 더하는 게 아니라 가장 긴 시간 max 값을 intensity로 두고 얘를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온다고 했으니까 왕복인데 이 왕복의 편도가 최소이면 편도를 구하면 intensity는 다른 한쪽도 똑같이 돌아오면 되니까 이걸 왕복을 할 필요 없이 편도만 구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편도 값을 구하고 아까 다익스트라에서는 출발 노드가 하나였는데 여기서는 출입구가 여러 개가 주어지죠. 그래서 처음에 초기화를 할 때 여러 개를 영으로 두고 시작해야 합니다. 그거 외에는 나머지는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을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문제를 풀어보면 그래프 문제는 처음에 그래프를 만들고 시작하죠. 그래서 그래프를 두는데 이웃이 여럿이니까 set으로 두겠습니다. 그래서 path를 돌면서 i의 이웃에 j를 더하고 j의 이웃에 i를 더해줍니다. 이러면 그래프는 완성되고 아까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에서 distance를 무한대로 초기화하죠. 여기도 똑같은 걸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intensity니까 intensity로 변수를 두고 무한대로 초기화해 줍니다. 여기서 n 플러스 일을 하는 이유는 이 등산 지점이 일부터 시작해서 계산을 편리하기 위해서 n 플러스 일로 줄게요. 그런 다음에 시작 게이트에 대해서는 영으로 다시 줘야겠죠. 그리고 heap이 있어서 heap에다가 넣어줍니다. Heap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지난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그래서 heap을 다 넣은 다음에는 이제 heap에서 하나씩 꺼내 볼 텐데 꺼낼 때는 intensity와 node n이 나올 거고 그런 다음에 만약에 지금 이미 이 노드의 intensity가 i보다 작거나 아니면 정상에 도달하면 이제 stop해야겠죠. 그래서 이게 n이 summit에 있으면 continue 하고 이게 아니라면 이웃을 봐야 되는데 이웃의 intensity를 같이 보고 이 이웃의 새로운 intensity는 max 값을 취해야 되죠. 그래서 기존 값과 이 거리의 max 값을 취해서 이 max가 기존에 저장되어 있던 intensity보다 작으면 업데이트를 해주죠. 그리고 heap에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끝이 나고, 여기서 summit을 보면 문제에서 summit이 리스트로 주어졌거든요. summit이 리스트로 주어지는데 우리는 순서 상관없이 존재하는지만 파악하기 때문에 시간 time complexity를 위해서 이걸 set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answer에는 우리가 뭘 return해야 되는지 다시 보면 산봉우리 번호와 intensity 최소값을 정수배열에 담아 return해야 되고, intensity가 최소가 되는 등산 코스가 여러 개라면 산봉우리 번호가 가장 낮은 등산 코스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래서 산봉우리 번호니까 그냥 마이너스 일로 초기화해주고 산봉우리는 일부터 시작하니까요. 그리고 intensity 최소값이 되니까 일단 무한대로 초기해 준 다음에 이 summit을 돌 건데, intensity가 최소가 되는 등산 코스가 여러 개라면 가장 낮은 등산 코스를 선택해야 돼서 sorted를 해서 for문을 돌게 되면 intensity가 같을 때 이미 먼저 한 애가 선택이 돼서 이 문제의 조건을 만족하죠. 그래서 intensity 값을 보는데 이 값이 answer에 저장된 값보다 작으면 answer를 업데이트 해줍니다. 현재의 산봉우리와 intensity 값으로 업데이트를 해주면 됩니다. 네, 그리고 return answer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코드를 실행해 보면 set이 append, 아, 여기서 set이니까 add로 해야겠죠. 그래서 해보면 잘 동작하고 채점해 보면 네, 잘 동작합니다. 오늘 풀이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나 피드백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